해봐, 지혜. 오케이. 다리 모아, 다리 모아. 모아서 골반 움직임 느껴봐. 하나. 네, 오케이. 지금 보면 백스윙을 하는데 요번에는 어떤 느낌으로 하냐면 그냥 이렇게 작게 한다고 생각해.
응.
지금 지혜가 이렇게 길게 가려고 바로 그냥 어프로치 하듯이. 몸도 돌아야지, 돌 거는. 오케이, 오케이. 백스윙을 크게 하려고 하잖아. 자, 오케이. 작은 원을 만들어. 작은 원을.
근데
응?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그건 신경 쓰지 말고. 오케이. 작은 원을 만들어 볼까? 하나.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지금 올라가는 것도 작은 원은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 보니까 자꾸 골반이 밀리는 게 자꾸 이게 너무 크게 하려고 그래. 크게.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냥 내가 안 맞을 정도의 사이즈로 올라가란 말이야.
뭐야?
바로. 바로. 둘. 셋. 오케이. 끝.
이렇게 쳐도 돼요?
근데 지금은 약간 더 따로따로잖아. 같이. 같이. 오케이. Good, good. 자, 이제 어깨 돌고, 둘, 탕. 그렇지. 거리 안 나가는 거 아니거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거를 너무 크게 가려고 하지 말고 내가 올려봐봐.
차고
그냥 이런 느낌으로 그냥 바로 요렇게 앞으로 그냥 살짝 올라가는 거야. 옳지, 옳지. 응. 더 하나, 옳지. 지금보다 더 바로 올라가도 돼.
더요?
지금 거보다.
더요?
네. 지금도 아직도 뒤로 너무 커요. 스윙이. 그런 느낌으로. 응?
이상한데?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좋아, 지금. 하나. 그렇지, 그렇게.
아, 이상한데?
그래서 이 팔 자체는, 오른손 자체는 이렇게가 아니라 그냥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야.
그냥 등, 아,
이렇게 가는 느낌. 하나.
이상하게 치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바로 들어, 그냥. 옳지. 근데 이제 어깨가 회전을 해줘야지. 같이. 오케이. 팔이 그렇게 넓게 갈 필요가 없어. 하나. 옳지. 너무 잘했어. 자, 잡았지? 어깨 돌지? 팔 들지. 끝. 근데 팔이 자꾸 이렇게 갈라된단 말이야. 하나, 끝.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돌고, 오케이. 골반을 신경 안 썼어. 골반, 다리 모으는 이유가 뭐야? 다리 모으는 이유가 골반, 그렇지. 그렇게 하려고 일부러 모으는 거야. 그리고 바로, 오케이. 그리고 피니시 할 땐 돌아도 되잖아. 그렇지. 오른발 뛰면서 피니시 잡아.
아니, 이상해요.
<laughs> 오른발 뛰면서 피니시 잡아. 하나, 둘, 오케이. 그렇게 거기까지. 돌고, 셋, 스톱. 나이스. 잘했어요.
다 하긴 잘하네요.
아주 잘했어요. 어깨 돌고, 땅, 오케이. 어깨 돌고, 둘, 탕, 스톱. 잘했어.
똑바로 가네.
응. 이렇게만 오지 말란 말이야. 그냥 요 앞에서 올려주란 말이야.
음, 제가 이렇게 갔었는데? 이거 아니고? 이렇게.
그렇지. 근데 팔은 그런 거 같지만 몸이 돌기 때문에 글로 안 올라온다고. 그렇지. 그거보단 좀 더 일찍 팔이 앞으로 와야 돼. 그렇지. 그렇게. 돌고, 탁 들고, 셋. 지금도 엄청 뒤로 커.
지금도요?
그거보단 좀 더 앞으로 가줘야 돼. 그지? 어때? 그러니까 이거를 흉내를 내면 내가 원하는 건 하나 이런 느낌이거든.
음,
지혜는 이런단 말이야.
음,
하나. 되게
나가요?
하나 이렇게 하나. 그래서 나갈 거 다 나가죠.
아, 여기서만 힘주라.
당연하죠. 올라가는데 뭘 이렇게 죽기 살기로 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그거보다 팔이 먼저 들어도 돼요. 팔이. 오케이. 하나. 오케이. 아이언을 아이언답게 쳐야 되는데 아이언을 드라이버 치듯이 치려고 된단 말이야.
절제되고. 하나. 그렇지. 그렇게 돼야 돼. 괜찮아. 아, 알겠지? 아이언을 아이언답게 쳐야 된다. 아이언을 자꾸 드라이버 치듯이 치려고 그런다.
어, 음.
70%만 쓰는 거야. 천천히. 하나, 셋. 백스윙. 일로 올라야 되거든. 일로 보내자. 다시. 백스윙. 그렇지. 이쪽으로 이렇게 간다 생각해. 다시. 오케이. 이렇게. 그렇지. 응? 이쪽 안 돼.
응.
응. 자꾸 안 되는 쪽으로 자꾸 갈라래. 응. 똑바로. 하나 돌고. 옳지. 나이스. 지금 백스윙 한 거 다시 한번 봐봐. 백스윙 하는 거 나스모 한번 봐봐. 백스윙 올라가는 거 봐봐. 어때? 그 저럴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쪽으로. 그죠? 쳐보세요. 백스윙 똑바로 올리자. 오케이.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하나, 옳지. 잘했어.
아,
아주 잘했어.
저 왜 일로 갔죠?
그러니까. 왜 굳이 그쪽으로 안 가도 되는데. 어깨 돌고, 하나, 옳지. 잘했어요. 그쪽으로 올라가야 돼. 오케이? 까먹지 마세요.
아, 자, 이렇게요?
똑바로. 옳지. 그렇게. 더 닫혀 있어도 돼.
이렇게요?
아니, 그치. 그렇게 닫혀 올라가도 돼. 예. 좀, 그러면 인사이드지.
아, 그럼 이렇게 일자로 가도 돼요? 아,
얘가 앞으로 나가면 얘는 들어오게 돼 있잖아.
아, 아, 아.
얘가 돼 있어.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지.
아, 이렇게.
이렇게 얘 돌아 나가야지. 그렇지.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음. 아, 응.
아, no, no. 그래. 응?
이렇게.
오케이. 골반 말고. 아이씨. 오케이.
이렇게.
옳지. 그렇게 가야지. 오케이. 자꾸 그거보다도 더 바로 올라가도 돼. 지금도 인사이드야. 손 자체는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지. 그렇지. 그렇게 똑바로 와야지. 오케이. 잘했어.
들어.
들어. 어깨는 돌아. 팔은 들어. 옳지. 그렇지. 그렇게. 오케이? 응. 원을 앞으로 뒤로. 그렇지. 앞으로.
오, 잘했어. 지금이 square to square. 그냥 거의 똑같다고. 예. 그러니까 원 자체가 너 이미지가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어, 어.
하나 이렇게. 그렇게 해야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저는 반대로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인사이드로 들어가니까 일로 맞이했지?
네.
앞으로 나올 수밖에.
아,
그러니까 올라가서 딱 여기서 맞이해봐. 일로 들어올 수가 있지.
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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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앞으로, 앞으로 올라가야지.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앞으로. 오, 잘했어. 너무 잘했어. 오케이? 앞으로. 그리고 shallowing을 안 하잖아. Shallowing 한다며. Shallowing 하는데 이미 shallowing 할 대로 가야, 올라가면 어떻게 돼? Shallowing 하는 것보다 앞으로 올라가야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올라가서 shallowing 해가지고 일로 들어올 거 아니야. 근데 올라갈 때 일로 올라가면 어떻게 해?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원을 그리자, 이렇게. 앞으로. 오케이. 앞으로, 뒤로. 앞으로. 오케이. 그런 느낌. 근데 백스윙 자체가 엄청 세요. 지혜가 감당하기, 몸으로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세게 올라간다고. 약하게 올라가죠. <clears throat> 약하게 하나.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근데
백스윙은 다운스윙 할 때 힘을 쓰기 위해서 도움 장치야. 근데 백스윙 자체로 지금 네 힘을 잃어버린다고.
아니 느낌이 이상한데?
응?
<laughs> 느낌이 이상해요.
앞으로 올라가, 앞으로.
그러니까 언니 이렇게 가, 나는 왜 이렇게 가지?
앞으로. 그러니까 뒤로 올라가니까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룸이 없으니까. 앞으로 올라가 봐, 앞으로. 골반은 오지 말고. 앞으로 올리자, 앞으로. 하나. 그렇지. 옳지.
아, 쎄.
근데 백스윙이 너무 세요.
이거 어떡하죠?
천천히 해, 천천히 백스윙. 그렇지. 그리고 다운스윙만 세게 하면 돼. 좀 뒤로 물러나고, 오케이. 앞으로. 천천히, 약하게. 그렇지. 그렇게. 그러니까 뒤에 느낌에 그래서 백스윙 하나 절로 간다고 생각해. 늘.
어, 못하겠어요.
다시 백스윙. 더 이런 느낌으로 간다. 그래도 아마 일로 올 거야, 너.
아,
옳지.
음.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다시 천천히 앞으로. 그리고 shallowing 한다며. 아니, 아니. 지금 채가 뒤로 갔잖아. 앞으로. 뒤로. 그렇지. 그렇게 한다며.
아,
그렇지. 그렇게. <laughs> 어. 지금 그거에 반대로 하고 있거든.
지금 고장난 로봇 같은데요.
아. <laughs> 둘. 오케이, 오케이. 잘하네. 그렇게. 천천히 가보자. 천천히. 하나. 어우, 잘했어. 그래야지 정상적인 스윙 궤도야. 오케이.